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우리 김길선 기자님 예쁘게 만들어주신 옷도 입고 왔어요. 기자님 너무 솜씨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는 스트레스 풀 때마다 그거 해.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송이 씨, 우리 김길선 기자님이랑 방송을 하면서 너무 예쁜 옷만 입는 거 아니냐고.
음, 음. 여기도 이만가면 안 입고 나가더라.
응. 또 이만갑에서 준 협찬 있잖아요. 예.
아,
또 그걸 무조건 입어야 돼요. 아무튼 오늘은 우리 기자님이랑 북한과 우리 남한의 술 문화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기자님 참고로 술 좋아하시나요?
음, 음. 할 말이 많지. 나는 맥주를 좋아하지. 그 맥주도 주류에 들어가니까. 북한에서 맥주는 청량음료다.
네.
사이다나 같아.
네, 저도 맥주를 진짜 좋아해요.
어, 청량음료야.
네.
난 술은 싫어해.
근데 우리 기자님께서는 대한민국에 왔을 때 술 문화가 어땠어요?
음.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
<laughs> 어떤 면에서?
뭔 회식이 그렇게 많은지 지금은 좀 없는 것 같아.
네. 네.
내가 올 때만 해도 진짜 한 주에 두세 번은 그 회식 나가서 하는데 나는 제일 충격인 게 술잔 돌리는 거였어.
문화, 패션. 어머.
마시고 또 뭐 이렇게 돌려서 또 먹고 또 이게 뭐지? 이거 어느 나라 문화지? 우리나라 옛날 양반들이 이렇게 했나? 그 생각이 다 들었거든.
네.
근데 입에 감이 안 가더라고 주는데
네네. 북한은 이제 술을 그냥 1차에서 딱 끝내잖아요. 저는 2차, 3차 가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갈 데가 없어서 못 가.
아, 그래. <laughs> 네.
북한은 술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네.
알곡으로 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먹을 쌀도 없는 조건에서 북한의 술은 다 뚜물로 만든다고 보면 돼.
네. 네.
말한 농태기 같은 것들이지.
농태기.
강냉이 갈고 뭐 완전히 속깨기까지 다 갈아가지고 뚜물까지 쌀뚜물 해서 뭐 혐을 넣고 다 하더나.
네. 네, 네.
내가 김치기 가서 그거 봤어. 근데 내 말이 틀려?
맞아요.
맞지?
맞아요.
잎살 갖고 술 빚는 거 봤어?
못 봤어요.
없어. 밀은 아마 술이 안 되는가 봐.
제가 올해 4월까지 MBN이라는 그게서 이제 리포터로 활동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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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술을 만드는 장인분들도 만나서 같이 이제 술을 만들어 봤는데 너무 충격이었어요.
음,
북한에서 잎살과 찹쌀은 누구나 함부로 먹을 수 있는 쌀이 아니잖아요.
음. 그럼 아니지.
근데 여기 분들이 그걸로 술을 담그더라고요.
곡주를 다 하는데, 음,
곡주를 담그는데 그 곡주를 이렇게 담을 때 어찌나 정성스럽게 담는지, 야, 저는 그걸 보고서 아, 우리 대한민국 정말 이 곡주 하나만은 진짜 최고구나, 이걸 느꼈어요.
북한은 우선 그 국가가 생산하는 것, 하는 것 외에 그게 절대적으로 부족하거든, 술이.
네. 네.
근데 북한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특히 남자들 야, 술을 먹는다면 뽕이 빠지게 먹어.
어.
완전히 몸 가늠 못하게. 그래서 북한에 있잖아. 밥은 남기고 가도 술은 먹고 간다고 다.
네.
한 마리도 다 마시고 간다고.
네.
그게 스트레스의 표현이거든.
아.
그거 놓고 보면 그렇게 돼 있어.
네네.
근데 북한에는 여자들이 술 마시는 거 극히 조금 마셔. 남자에 비하면. 네. 남자 마실 술도 없기 때문에 여자들이 못 마시는 거야.
네. 아.
남자들이 남기고 간 거 한두 잔씩 마시지.
네.
물론 마시는 사람도 있지만은 평균적으로 놓고 볼 때 술은 남자용이야.
맞아요.
어,
술은 남자용이 맞아요.
남자용이야.
근데 요즘 또 그 북한의 젊은 엄마들이 나가서 이제 여자들이 다 돈을 벌고 장사하고 이렇게 남편을 벌어다 먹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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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기 때문에 이 여자 오히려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이제 음주가 더 늘었대요. 근데 음주를 하고서 밖에 나가서 노는 데 없으니까 이제 아예 그냥 대놓고 그 집 한쪽에 모아서 이제 뭐 북치고 장구치고 이러면서 이렇게 놀았어요.
그, 어, 그거는 그 북중 국경연선 지역에서 그게 가능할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쭉쭉쭉 내려가면 못해.
네, 내륙 쪽에는 어때요?
평양 같은 거 여자 술 먹었다면 아우 반 화랑년 취급받아.
어머, 세상에.
가오 명절날에 아버지가 한 잔 따라주거나 그래서 남편이 한 잔 따라주면 한두 잔씩은 마셔.
네, 네.
가오 기본적인 술에 100%라면 80%는 남자가 먹어.
음,
북한은 평양 쪽에 내륙은 그렇게 돼 있거든.
음,
왜? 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음.
남자들은 그 술 한 병을 금땡이처럼 여겨.
네.
북한은 원래 금이 없기 때문에 제일 귀한 게 술이야.
그렇죠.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음.
여기 북한에는 음주운전 단속이라는 거 아예 없어.
<laughs>
대한민국 봐. 얼마나 세지니?
세요. 윤창호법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만약에 그 한 모금이라도 했을 때도 이게 음주운전에 이제 그 처벌이 가해진대요.
법 때문에. 그건 난 차가 거의 너 고속도로 가면 사람 없어.
네,
다 차야.
네.
차가 매 가정에 한 대는 다 있잖아.
있어요. 다 있어요.
두 대 있는 집 두 대 다 있잖아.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자동차 차 자체가 하나의 살인 무기가 될 수 있어.
음.
대중화되다니까.
어.
그러니까 그건 하지만 북한은 농촌 가봐 하루 종일 도로에 앉아 지켜봐도 트랙터 몇 대 지나가지 갈지자로 가도 사람 칠 일이 없어.
음. 맞아요.
북한은 차가 그렇게 없어.
네.
평양 어떤 사람들은 평양도 차가 밀리더라. 천만의 말씀.
아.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북한은 그 공개경찰 안전부가 보안소가 음주운전을 단속한다는 기구 자체가 아마 없을 거야.
저희 그 아버지가 북한에서 이제 뭐 이 원유를 이렇게 나르는 그런 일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우리 큰아버지가 운전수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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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를 말하면 이제 그 원유를 나르는 기사를 했거든요.
응,
근데 우리 큰아버지는 항상 알코올을 만땅 마시고 운전을 했어요. 그 일단 음주 그 단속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이제 북한 도로는 워낙에 비포장 도로다 보니 비포장 도로고, 그리고 이제 산길에다가 도로를 냈기 때문에 그냥 맨정신으로 운전을 하면 밑에 못 본대요.
응. 그렇지. 응, 응,
무서워가지고 아찔해서 무서워가지고 못 보기 때문에 알코올 정도는 마셔줘야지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긴대요.
응, 응.
그래서 저희 큰아버지는 음주운전을 기본으로 했어요.
아, 그건 맞아.
네.
모든 북한의 모든 작가들, 모든 운전사는 주종병이라고 보면 돼.
네. 아.
그 북한의 운전수는 직업이야. 직업이고 그 운전수가 그 차에 대한 모든 걸 책임져야 돼. 북한은 자동차 수리소라는 게 뜨문뜨문 있긴 있지만은 기관마다 가지고 있지만 거기 가서 차 수리했단 말은 못 들어봤어.
네. 네.
부속이 있어야 수리를 하지. 운전수이자 수리공이자 배급을 안 주니까 자기 운전차를 그 차를 가지고 생계까지 해결해야 돼.
네.
북한 저 지방에 가봐. 차 하나 지나가면 여자들이 술병 들고 서 있지 않으면 담배 들고 서 있어. 그래야 세워져. 그러니까 술을 계속 마시며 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방에 가면 운전수 있지.
네.
이렇게 보면 아 어쩌다 차를 잡아타고 타보면 운전수는 반 취해 있어. 어 저수 그 저수도 약간 떨떨해.
네.
그거는 질서를 잡아.
네네. <laughs>
많이 낸 건 트럭 앞에 앉으라.
아, 맞아요, 기자님.
적지하면 앞에 앉으라.
네네.
조금 낸 건 뒤에 앉아라.
그러니까 제일 끝에.
두 추는 데 앉아라.
네네네. <laughs> 네네.
비포장도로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주야로 그 차를 운용해야 자기네들 먹고 사는 거야.
음.
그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야. 그하고 모든 걸 자력갱생해야 돼.
음.
부속품 하나도.
그렇죠.
가고 북한 남자들 전반적으로 술을 많이 마셔.
아.
근데 대한민국처럼 술이 풍족한 나라라면 북한은 온 나라가 주정뱅이 국가가 됐을 거야. 근데 술 생산량이 절대적으로 작다나니까 또 용량이 약한 데다가 자꾸 마시니까 몇 잔만 들어가도 토하고 막 그래.
네. 네.
평양시 있지?
네.
설날 전에 31일 날 밤 저녁이면 모든 기관 기업소들에서 부서별로 망년회를 해.
음.
망년회 하면 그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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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여서 그때 앉아서 술을 많이 마시는데 평양시 1월 1일 날 새벽에 나가보면 그 중심거리를 토해놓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
<laughs>
옥수수 국수 오래기요 뭐요.
곧 싸지고 우리 다 청소해. 우린 중심에서 살았기 때문에.
들어요. 어머, 진짜.
그래서 이 구석 저 구석에 토해놓은 거 있지.
네.
항일 영양 상태가 약하고 굶은 데다 그날에 그저 한번 자기를 털어놓는 심정으로 죽을 때까지 간다 하는 심정으로 술을 마셔놔가지고 명절 그 망년의 날 그 다음 날에는 야, 우리 중구역 중심에서 딱 살았거든.
네.
김일성 광장 옆에서 항상 내가 노래 부르지만 그 술주번 주정뱅이들이 구토한 걸 치느라고 말도 안 돼.
네. 네. 기자님, 저는 대한민국에 왔을 때 너무 놀랬던 게, 그 이제 교통 경찰분들이 나와서 음주 단속하고 음주 측정하고 그리고 음주 단속을 하면 거기에 대한 그 처벌 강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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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걸 보고서 너무 충격 먹었어요.
그건 그렇게 해야 돼.
예, 왜냐면 저는 이제 북한에 있을 때, 아, 북한에는 아무리 사회주의고 하더라도 술 먹고 길바닥에 다니는 사람들 막 이렇게 뭐 단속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음주운전하는 그런 사람들 단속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여기 오니까 단속을 하는 거예요.
그게 선진국이야. 음. 어, 그건 있어. 어, 어. 북한 인민 보안성 자체에 음주운전 단속하는 무슨 시스템이 없을걸?
네, 맞아. 없어요. 그래서 한 번도 못 봤어요.
없어.
그래갖고, 심지어 그 보위부장 운전을 하는 사람도 술 한 잔 먹고 운전을 하거든요.
응,
음주운전을 하기 때문에 그런 단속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왔을 때 이런 단속을 하는 걸 보고, 야, 자본주의 사회라고 그냥 무질서한 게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일수록 질서가 섰구나.
응. 아, 어. 아, 그래서,
나는 정말 좋은 데 왔구나. 이거를 바로 딱 캐치를 했어요.
나도 음주운전은 극히 중요하거든.
네.
우리 평양시 중구역 대동문동에 살 때 우리 앞집 옆집에 평양시 교통경찰대 대장이 살았어.
네.
그 직책은 정확히 교통순찰대 하여튼 평양시 중심의 총책이야. 자정 교통경순찰대래.
네네. 응, 응.
이 녀석은 있지. 눈 뜨고 보면 취해 있어. 항상. 어, 계속 취해 있어.
세상에.
약간이라도 하면 차 똑 세워놓고 발 하나 똑 올려놓고 쭉쭉 좀 바라보고 뭐 걷어낼 거 없나. 89년, 90년, 93년까지 배부터 들쑥날쑥 주는데 그 집은 맨날 고기내 풍겼어.
어.
그렇게 하고서 단속해서 뜯어낸 거야.
네네.
항상 술 먹고 앉아있어. 근데 우리 남편이 순하니까 저녁이면 형님 넘어오시오 하고 와서 술 먹고 가고 그랬댔거든.
네. 네네.
그 녀석네 집에는 365일 술 떨어지는 데가 없어.
<laughs>
평양시 교통순찰 기동대 대장이었어.
이거죠. 예.
안전성 대학 졸업하고.
뇌물 받아먹기 최고로 좋은 직업이죠.
최고지.
이야.
그러니까 북한에는 음주운전 단속하는 것 자체 나도 본 적이 없고 그런 기구가 있단 말도 들은 적이 없어.
네. 시스템도 없고, 그리고 신호등도 없고,
없어. 아유, 지방에 무슨 신호등이 있냐?
아니, 전기가 와야지 신호등도 있는 거잖아요.
응, 그렇지. 없어.
신호등이 없고, 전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자꾸
응.
신호등을 헷갈려서 자꾸 실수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나 있지. 대한민국의 어느 해에 어느 교회하고 자매 결혼을 했는데 계속 불러내는 거야.
네,
토요일 날 일요일 날마다 약간 귀찮기만 지만 가야 될 것 같아.
네,
가는데 우리 살던 노원구 그게 차가 한 대도 없어. 가는 거.
네, 네,
저게 무슨 이렇게 인도로 가려면 돌아가야 돼.
네,
그래서 우리 세 식구가 무식하게 그 도로를 차가 없다고 쭉 건너가다가 경찰한테 잡혔어.
네,
그러더니 아, 이런 사람들 처음 봤다는 거야. 이렇게 가는 사람들.
네, 네,
자, 우린 주지에서 잡혀가지고 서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건너다니면 됩니까? 됩니까? 차가 한 대도 없는데 건너가면 안 됩니까? 아, 이거 안 된다는 거야. 말씨가 이상하니까 우리 탈북자예요.
네. <laughs>
지금 조사기관에서 나온 지 2주일밖에 안 됩니다.
어머, 세상에.
하니까 그분이 막 웃더니 다음번엔 그러지 마세요.
네, 음,
이번만 봐준다고 대한민국은 아무리 차가 안 다녀도 딱 그걸 지켜야 된다고 말해서 그때 그 경찰관님의 아량과 그때 깨친 바 때문에 나는 오늘날까지도 교통 규정을 위반해서 단속된 적은 한 번도 없어.
네, 네. 최고, 최고.
한 번 깨치면 끝나는 거니까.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인명을 중시해서 그 세상에 음주운전 차에 치여서 죽는 거야.
네, 네.
그처럼 억울하고 분하고 하소연할 데가 없어.
없어요. 진짜.
근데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로서 철저히 하는 거.
응,
난 더 강화됐으면 좋겠어.
저도요.
그래서 어떤 경우도 야밤이든 대낮이든 차의 그 교통 위반을 해서 사람이 다치는 일, 음주운전을 해서 사람이 피해를 보는 일, 적수공권에 사람이 피해를 보는 일은 철저히 근절돼야 돼.
음. 기자님, 저는 이제 그 회식을 하잖아요.
음,
또 음주 그 문화 회식이 꼭 있는데 회식이 또 꼭 끝나면은 술 한잔하고 집에 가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요때 또 대리 부르는 거.
무조건 불러야 돼.
이야, 요 대리 부르는 문화가 이게 딱 우리 대한민국 그 체제에서 요게 그냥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차가 너무 많으니까 대리도 가능한 거야.
맞아요.
다 차를 나는 맨 처음에 조사기관에 있을 때 우리 조사관이 그러대.
아, 오늘은 비 와서 차를 두고 지하철 타고 왔다 해서 뻥치는 줄 알았어. 저기 차가 없으니까 지하철 타고 왔지. 차가 있는 게 왜 지하철 타고 와?
그러니까요.
난 나가보진 못했지만은 더불어 지하철, 평양이 지하철 있잖아.
네.
얼마나 타기 힘들어.
네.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네.
차 없으면 없다 알겠인데 앞에서 무슨 거짓말을 하는가.
또, 예, 폼 잡는다.
그 생각을 했댔는데 진짜 나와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예, 예. 저는 오늘 이렇게 우리 기자님이랑 북한의 음주 문화와 우리 대한민국의 음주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정말 달라도 너무 다른 이 그 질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북한은 음주 무법지대고 대한민국은 아니지.
네.
선진국이 대비할 수도 없는 거야.
그렇죠.
가고 나날이 법이 강해지고 음주운전에 대한 각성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우리 술 좋아하는 우리 싸이도 절대 술을 안 마셔.
네.
차 몰 일이 생기면 고선날부터. 법은 강할수록 백성이 편안하다.
네.
그거야.
우리 기자님께서 법은 강할수록 좋다.
어, 음,
법은 강할수록 백성이 편안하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또 여기에 또 걸맞는 또 훨씬 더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그 시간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 음.
Pyongyangmansa 김길선 기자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송이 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안녕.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